제가 지금까지 도시곳간을 준비를 해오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네 가지 준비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 과정은 모든 분야의 벤치마킹입니다. 사실 반찬 가게를 준비할 때부터 반찬 가게를 벤치마킹 다니기보다는 뭐 화장품 가게라든지 카페 또는 마트에 다니면서 벤치마킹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제 화장품 가게에 있는 진열 상태라든지 아니면 분위기, 아니면 뭐 인테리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공부를 하게 되었고, 두 번째 보이시는 사진은 미국 샌프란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이제 블루보틀이라고 하는 카페인데, 한국에 돌아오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이 브랜드를 사랑하게 됐는지, 또 한국인 분들이 어떻게 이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게 됐고 팬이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많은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보이시는 사진은 동대문에 있는 이제 플리마켓인데요. 한 달에 한 번 농부님들이 직접 만드신 또는 농사 지으신 그런 제품들을 와서 판매하는 시장입니다. 거기 또한 매번 방문을 하면서 농부님들이 어떤 제품들을 만들었고 농부님들의 그런 고충이 어떤 건지, 또 그리고 전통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주부님들이 시장에서 어떤 거를 사고 어떤 거를 불편하게 여기는지에 대해서 벤치마킹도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준비 과정은 브랜드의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사실 기존 반찬 가게들의 문제점들은 굉장히 많이 제 눈에 보였습니다. 반찬은 플라스틱 용기라든지 스티로폼 용기에 뭐 랩에 쌓여져 있는 조금 비위생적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반찬들이 있고요. 반찬 가게 하면 사실 떠오르는 그런 브랜드가 없었습니다. 뭐 치킨집 하면 교촌치킨이나 뭐 또래오래 유명한 치킨집들도 있고, 뭐 피자집 하면 뭐 피자헛이라든지 미스터 피자 등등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었었는데, 반찬 가게 하면 떠오르는 반찬 가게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반찬 시장이 블루오션이라고 생각을 했고, 새로운 브랜드를 전문적으로 만들어 본다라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찬 가게에 오시는 저희 고객님들을 실제로 보면 반찬을 투명한 봉지에 담아주지 말고 검은 봉지나 아니면 종이백에다가 담아달라고 굉장히 많이 말을 하십니다. 고객님들이 반찬을 투명 봉지에 가지고 가면 다른 주부님들이 보셨을 때, 아, 저 주부님은 집에서 반찬을 안 만들고 귀찮게 사 먹네, 약간 게으른 주부네라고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었기 때문에 현대백화점의 식품관처럼 조금 당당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차별을 두기 시작을 했습니다. 반찬 가게에서 반찬만 판매하는 것이 아닌 저희가 직접 공수해오는 전국 농부님들의 그런 제품들, 아니면 저희 셰프님들이 만드시는 셰프님들의 반찬들, 아니면 또 요리들, 그런 것들도 같이 판매를 함으로써 고객님들이 반찬 가게에서 조금 많이 머물 수 있으면서 쇼핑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게 되었고요. 더 이쁘게 좀 더 모던하게 한다라고 하면 20, 30대 고객님들이 많이 유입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은 사실 온라인 커머스의 시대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시곳간을 처음 준비하면서 오프라인 매장과 그리고 또 온라인 매장들도 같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혹시 아이디어스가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전국에 계신 작가님들이 뭐 소규모로 뭐 이렇게 뭐 뜨개질한 거라든지 아니면 뭐 핸드폰 케이스를 그런 거를 판매를 하는 이제 작가님들 샵인데요. 네, 저희가 이쪽에서 이제 반찬들과 샐러드 그리고 또 농부님들의 그런 제품들을 판매를 함으로써 굉장히 많이 호응을 거둬서 상위 0.1% 작가에 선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네이버 스토어팜에 저희 도시호간 샵이 업로드가 돼 있고요. 뭐 농부님들의 뭐 직거래 상품들이라든지 아니면 농산물들, 그리고 저희 도시호간에서 만드는 반찬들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 온라인 도시호간 몰에는 현재 반찬이 매장보다 50% 정도밖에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온라인에서 보셨던 상품들을 더 많은 상품들을 구매하시기 위해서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으로 많이 유입이 되시고요. 또 오프라인에 있으신 매장 고객님들은 전국에 계신 뭐 친지분들 아니면 또 선물을 하기 위해서 온라인 샵에 들어가서 또 온라인에서 또 구매를 해서 전국으로 택배로 저희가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온라인 고객님들은 오프라인으로 유입이 되고 오프라인 고객님들은 또 온라인으로 유입이 됨으로써 양쪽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도시호간을 알릴 수 있는 홍보의 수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준비 과정은 객단가 올리기입니다. 기본 반찬 가게들은 뭐 3개 10,000원, 또 4개에 10,000원, 뭐 한 개 2, 3천 원짜리 반찬들이 많기 때문에 3, 4개 정도 구매를 해봤자 객단가가 굉장히 낮습니다. 저는 그거를 조금 더 극복을 하기 위해서 저희 도시호간만 갖고 있는 뭐 반찬이라든지 아니면 셰프님들이 만드는 뭐 함박스테이크, 또 아니면 젊은 층들을 유입시킬 수 있는 샐러드, 그리고 또 농부님들의 제품을 좀 늘림으로써 최대한 객단가를 늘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판매를 해본 결과 객단가는 10,000원 초반대에서 20,000원 중후반, 또 많게는 30,000원 초중반까지도 가는 시점이 있었습니다. 도시호간 성장 전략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의 진입장벽을 낮추기입니다. 젊은 감성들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매장에 조화라든지 아니면 감성적인 소품을 둠으로써 젊은 고객님들을 많이 유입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반찬 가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일회용기 때문에 좀 불편해하신 분들이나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로 집에서 락앤락이라든지 집에서 용기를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반찬을 그쪽에다가 담아드리고 10%를 또 할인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그만큼 용기값을 아껴드린 만큼 고객님들이 실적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고 또 재방문을 많이 해주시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고객님들이 편하게 다가오실 수 있도록 반찬 가게라고 하는 이미지보다 트렌디한 뭐 딸기청이라든지 딸기 우유 아니면 또 건강한 간식들을 저희가 또 제품 개발을 하고 여러 농부님들의 제품을 소싱을 함으로써 젊은 고객님들이 반찬 가게가 아닌 줄 알고 실적으로 이거를 구매하러 오셨다가 반찬 가게인 걸 알고 또 다음번에 반찬을 사러 오시기도 합니다.
그렇게 저희 도시호관은 진입장벽을 낮췄습니다. 전략 두 번째는 고객이 원하는 제품 만들기입니다. 주부님들이 반찬 가게를 바꾸시는 이유 첫 번째는 그 반찬집 가면 그 반찬밖에 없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일 반찬을 바꾸려고 노력을 했고, 반찬뿐만이 아니라 고객님들의 피드백을 직접 받고, 고객님 오늘 어떤 반찬 드시고 싶으세요? 어떤 반찬이 또 있으면 고객님 내일 또 오실 것 같으세요? 라고 직접 고객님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럼 고객님들께서 아, 우리 아이가 학원을 가야 돼서 간단한 뭐 밥이라든지 김밥 아니면 덮밥류 같은 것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바로 다음 날에 만들어 드릴 테니까 고객님 꼭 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날에 저희가 알밥이라든지 뭐 김밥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어서 바로 피드백을 또 받고, 매장에서 잘 팔린다 싶으면 또 이거를 또 고정 메뉴로 바로바로 넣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는 비건 고객님들이 굉장히 늘어났기 때문에 반찬뿐만이 아니라 샐러드도 비건 샐러드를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또 저희한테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또 귀리하고 버섯을 또 이용을 해서 바로 또 비건 샐러드를 바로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요즘 또 밀키트가 유행이다 보니까 밀키트 제품들도 같이 만들어서 고객님들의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고 또 그렇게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상권대로 또 저희는 컨셉을 바꿔서 매장들도 움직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보이시는 거는 또 2호점, 여기는 대치점, 저기는 다산점, 별내점, 뭐 거창점들이 있는데요. 2호점 뚝섬유원지점 같은 경우에는 젊은 부부님들이 많으셔서 조금 더 모던하고 클래식하고 밝고 깔끔한 분위기로 저희가 인테리어를 구상을 했고요. 저희가 주변 상권들 아니면 주변 건물들의 색깔과 저희가 조금 어울리게 만들기 위해서 뭐 벽돌이라든지 매장 그런 분위기들도 주변 마을과 조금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디자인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전략 세 번째는 결국은 사람입니다. 저희가 소통하는 세 부류 사람이 계신데요. 첫 번째는 저희 도시호관과 함께 하신 농부님들이 계시고, 두 번째는 저희 고객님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도시호관과 함께하는 직원분들이 계십니다. 네, 첫 번째 저희 농부님들은 사실 소규모로 운영하시는 농부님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소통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가끔씩 전화도 해드리고 조금 더 괜찮은 케어를 또 해드리기도 하는데요. 저희 도시호관의 농부님들 제품들은 독점 계약을 하진 않고 농부님도 직접 하시고 저희 도시호관에서도 또 판매를 하는, 또 그렇게 상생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농부님들은 더 좋은 제품들을 저희에게 제공을 해주시고 또 그게 또 바로 고객님들에게 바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저희는 고객님들이 사실 가장 중요한 소통의 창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희는 고객님들이 직접 방문하실 때마다 매일 고객님 반찬 맛은 짜셨어요? 아니면 조금 싱거우셨어요? 괜찮으셨어요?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고객님 조금 짜셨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주방팀에 넘겨서 바로 다음 날에 조금 더 싱겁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렇게 바로 피드백을 받음으로써 고객님들과의 되게 원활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저희 도시호관의 직원분들입니다. 직원분들과의 또 소통을 통해서 저희가 메뉴 개발이라든지 실질적인 매출 증대로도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침마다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매장에 방문을 한다든지 아니면 저희 직원분들이 본사로 와서 또 새로운 메뉴에 대해서 또 교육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또 서로 레시피 공유를 통해서 저희 직원분들과의 이슈 공유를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성장 전략은 거미줄 마케팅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미줄 마케팅은 이제 거미줄처럼 고객님들이 도시호관에 빠져드시면 나가지 못하는 그런 마케팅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매장으로 방문을 하시게 되면 저희는 고객님들에게 친절하게 처음에 서비스도 해드리면서 도시호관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카카오톡을 또 친구 추가를 하시면 주간 메뉴라든지 또 월간 메뉴, 또 신제품들, 또 할인하는 제품들을 저희가 또 공지를 해드림으로써 고객님들에게 꼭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유도를 해드리고 또 한 달에 한 번 또 저희가 또 할인 쿠폰을 또 제공을 해드림으로써 고객님들을 계속 계속 유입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운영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매일매일 고객님이 집에 돌아가셔서 직접 맛보셨을 때도 편안하게 저희에게 또 제안도 해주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피드백을 받으면서 저희 또 도시호관을 사랑해주시는 고객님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하고 싶은 말 중에 하나인데요. 틀에 박혀있기보다는 고객님들이 원하는 형태로 바뀌자입니다. 저도 사실 도시호관을 운영을 하면서 도시호관이 5년, 뭐 10년 뭐 계속 그렇게 유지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 과정 속에서 뭐 컨셉의 리뉴얼이라든지 아니면 메뉴 제품 개발, 뭐 여러 가지 개발을 통해서 고객님들이 원하는 틀로 계속 계속 바꿔나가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틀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기도 한데 사이드 메뉴라든지 아니면 사장님들이 운영하시는 그런 메뉴의 레시피 조금을 변형을 한번 해봄으로써 고객님들에게 틀이 바뀌고 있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바뀌고 있다라고 좀 그렇게 보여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도시호관 민요한이었습니다.